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 특허 제품을 알아가는 영상 바람돌이주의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특별히 살아가면서 세상 대부분의 것들을 임대해서 사용하고 있는 무소유 임차인 저 바람돌이주의 영상 제작을 위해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힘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알아갈 제품은 화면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네추럴코스사의 미리별 리얼 앰플입니다. 그럼 제조 판매사와 제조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조 판매사인 네추럴코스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추럴코스의 홈페이지를 살펴보시면 회사의 신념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회사는 시각적, 감촉적인 것들을 우선시하지 않고 피부관리를 최우선으로 제품을 개발하는 회사라고 광고하고 있습니다. 화장품은 감각적인 것들, 다시 말하면 화장품 사용 후에 느껴지는 팽팽함, 피부가 하얘지는 미백 효과, 이런 효과들보다는 피부 관리를 위한 것으로 발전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회사입니다. 또한 ISO 9001-2008과 ISO 14001-2004 인증을 획득하여 품질관리에 대한 신뢰성 광고 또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품질관리를 이야기하면서 자주 듣는 ISO 인증, 평소에는 그냥 있나 보다 하고 그 내용이 무엇인지를 자세히 알아보지 않았는데요. 이번 기회에 ISO 인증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왼쪽 화면은 인포쉐어라는 기업 컨설팅 회사의 블로그 화면입니다. ISO 9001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ISO 9001이란 모든 산업 분야와 활동에 적용할 수 있는 규정된 요구사항을 충족하고 이를 유효하게 운영하고 있음을 제3자가 객관적으로 인증해주는 제도입니다. 오른쪽 화면은 SBM 이노베이션이라는 중소기업 인증 전문 컨설팅 업체의 블로그 화면입니다. ISO 14001은 기업이 환경 경영 시스템을 실행, 유지, 개선, 보충함으로 기업 활동으로 파생될 수 있는 환경 악영향을 최소화하고 에너지와 자원의 소비와 재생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객관적으로 증명해주는 인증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ISO 9001은 국제 규격에 따른 품질 관리 시스템에 대한 인증이며 ISO 14001은 국제 규격에 따른 환경 경영 시스템에 대한 인증이 되겠습니다.
이 인증은 6개월에서 12개월 사이에 사후심사가 진행되며 매년 사후심사를 하고 3년마다 갱신심사가 진행됩니다. 이 두 가지의 심사를 미진행 시 인증 정지 및 취소 프로세스로 관리되어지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진행할 시에는 대상 업체가 ISO 인증으로 그들의 회사를 어필한다면 인증이 갱신되었는지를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본론으로 돌아가서 네추럴코스사는 국제규격 품질관리 시스템과 환경경영 시스템에 대한 인증을 획득한 회사입니다. 이상으로 제조 판매사인 네추럴코스를 알아보았고요. 다음으로는 제조사인 제이코리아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아마도 화장품 생산 중소기업인 것 같습니다. 만족할 만한 검색 결과를 얻지 못하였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공단 가운데 위치한 것으로만 추정되고 있는 자료 외에는 찾지 못하였습니다. 이 제품을 알아가면서 생산자의 기술력이 크게 중요하지 않은 제품이라는 것을 나중에서야 확인하였습니다. 물론 제이코리아의 기술력을 문제 삼는 것은 아닙니다만 앞으로 보실 특허의 내용으로 보았을 때 특별한 배합상의 기술력이 요구되지 않는 제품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시 한번 제품의 특성으로 인한 배합 기술이 불필요한 것이지 제이코리아의 기술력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허번호 10-1039713의 검색 결과입니다. 이 특허의 개발자, 내용, 기대 효과 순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발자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황선민님께서 개발하셨습니다. 개발자 본인의 인터뷰를 통한 개발 의도와 개발 당시 상황을 알아보고 싶습니다만 아직 여건이 허락하지 않아 확인할 수 없음에 안타깝고요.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만 구독자 1000명 이상 된다면 개발자분들께서 영상에 사용할 수 있는 개발 의도와 개발 배경, 또 개발 당시의 상황 등을 받아볼 수 있기를 희망해 봅니다. 두 번째, 특허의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에 가장 좋은 약산성 pH 농도가 5.5인데요. 이것으로 화장품이 변해가는 과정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한 방법과 그 조성물을 제공하는 것이 이 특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즉, 이 제품을 사용하시려면 두 가지 혼합물, 안토시아닌 함유 착색제와 유기산을 직접 혼합하여 사용하셔야 하는데요. 혼합물의 pH 농도를 색을 통하여 직접 확인하실 수 있다는 장점과 함께 직접 혼합해야 한다는 단점이 공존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화장품 생산자를 소개하면서 정확한 배합 비율로 최적화된 화장품을 만드는 기술이 쉽지 않다는 것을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소비자가 직접 배합하였을 때 이 화장품이 낼 수 있는 최상의 조건으로 잘 배합할 수 있을지는 미지기수입니다만, 하여튼 눈으로 직접 pH 농도를 볼 수 있다는 점을 주안점으로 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특허의 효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pH 농도에 따라 변하는 색으로 인하여 소비자가 안심하고 약산성 화장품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화장품을 장기간 사용 시 변질을 색으로 빠르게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눈으로 쉽게 확인 가능하며 화장품의 변질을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 항상 피부에 좋은 영향을 주는 pH 농도를 유지하며 화장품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 특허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검색해 보았고요. 다음으로는 그렇다면 이 특허에서 계속 보이고 있는 안토시아닌이 과연 무엇인지 검색해 보겠습니다. 녹색 식물이 외부의 환경이나 적의 공격으로부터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광합성을 통해 만들어내는 색소가 폴리페놀인데요. 안토시아닌은 이 수많은 페놀 화합물 중에 하나입니다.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는데요. 호흡 과정에서 몸속으로 들어간 산소가 산화 과정에 이용되면서 여러 대사 과정에서 생성되어 생체 조직을 공격하고 세포를 손상시키는 산화력이 강한 산소를 활성산소라고 합니다. 안토시아닌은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능력이 탁월합니다. 또한 로놉신 재합성을 촉진해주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면 눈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상당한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혈관 침전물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며 콜레스테롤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내장지방의 축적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고요. 인슐린 분비 개선, 소염 및 살균작용, 꽃가루 알러지가 완화되는 작용을 하는 좋은 성분이네요.
이렇게 해서 네추럴코스사의 미리별 리얼 앰플의 제조 판매사, 제조사, 특허 내용, 또 주성분인 안토시아닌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본인 스스로가 배합하며 사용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겠으나 항상 유지되는 약산성 농도의 화장품을 원하신다면 배합의 번거로움이야 재미있는 실험으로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허접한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사용된 자료들의 주소는 제 블로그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럼 다음 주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제품의 특허 정보 검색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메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